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안 하던 공부를 갑자기 하려고 그러잖아요. 그러면은 마음속에서 이런 마음의 소리가 들려요. 인제 와서 무슨 공부를 한다 그러냐. 어? 학생 때도 안 하던 거. 뭐 얼마나 할 수 있겠어? 이렇게 하다 말겠지. 이런 마음의 소리가 이렇게 들린단 말이죠. 그런데 공부와 부정적인 감정이 연결이 되면 안 돼요. 이게 우리를 공부를 꾸준하게 하게 만들고 영어 공부를 일 년, 이 년, 삼 년 꾸준하게 하는 그 원동력은 뭐냐면 긍정의 감정이에요. 저는 그랬어요. 근데 이 긍정의 감정을 어떻게 만들어내느냐? 아주 아주 작은 성취감을 쌓아 나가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목표를 아주 잘게 쪼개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예를 들면 이 책을 읽어야 한다 했을 때 나 이거 한 권 다 읽어야지 이렇게 하지 마시고 하루에 한 챕터만 읽어야지. 아마 집중해서 읽으시면 이십오 분이면 읽으실 수 있거든요. 목표를 잘게 쪼개는 거예요. 십오 분짜리, 이십오 분짜리로. 그래서 그 십오 분, 이십 분을 했을 때 나 자신을 칭찬해 주세요. 했어, 해냈어. 오늘 목표대로 했어. 작은 성취감을 쌓아나가는 과정이 돼요. 제가 이게 불과 사, 오 년 전까지만 해도 집에 누워만 있는 사람이에요. 정말 제가 그랬어요. 아주 작은 것이라도 성공하는 경험을 쌓아야 할 것 같아요. 네, 그게 중요해요, 지혜님. 아주 작은 성공을 쌓아나가는 경험. 네네.